안녕하세요. 최근 단체 채팅방에서 욕설을 연상케 하는 비읍, 시옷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게 모욕죄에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항소심 판결이 나와서 이슈가 되었죠. 아쉽게도 위 항소심 판결에 대해서 검사가 항소를 하지 않아서 위 사건에 대한 대법원의 판단을 확인할 수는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선고된 대법원 판결을 보면서 어떠한 경우에 모욕죄에 해당되는지를 알아볼 수 있겠습니다. 올해 2월에 선고된 대법원 판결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대법원 2022도 4719 모욕사건이고 올해 2월 2일에 선고된 판결입니다. 우선 공소사실의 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 내용은 간단합니다. 그 피고인이 인터넷 유튜브 채널에 피해자의 방송 영상을 게시하면서 피해자의 얼굴에 개의 얼굴을 합성하는 방법으로 피해자를 모욕하였다라는 것이 공소사실의 요지고요. 이에 대해서 원심은 피고인의 행위가 피해자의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킬 만한 경멸적 감정을 표현한 것이라고 단정할 수 없다. 이런 이유로 범죄의 증명이 없다고 보아서 무죄로 판단한 제1심 판결을 그대로 유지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대법원이 어떻게 판단을 했는지 한번 보시죠. 우선 그 모욕죄, 형법 제311조에 규정되어 있는데요. 그 보호법익이 무엇이냐? 외부적 명예라는 것입니다. 외부적 명예는 사람의 가치에 대한 사회적 평가를 의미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모욕죄에서 말하는 모욕이라는 것은 사실을 적시하지 아니하고, 사실을 적시하게 되면 명예훼손이 문제가 되는 거죠. 사실을 적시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킬 만한 추상적인 판단이나 경멸적인 감정을 표현하는 것, 쉽게 얘기해서 욕설 같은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대법원은 어떠한 표현이 상대방의 인격적 가치에 대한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킬 만한 것이 아니라면 설령 그 표현이 다소 무례한 방법으로 표시되었다고 하더라도 형사처벌의 대상인 모욕죄의 구성요건으로 볼 수 없다라고 판시해왔어요. 그리고 모욕의 수단하고 방법은 제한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최근에 영상 편집이나 합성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합성 사진 등을 이용한 모욕 범죄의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 시각적 수단만을 사용한 모욕이라고 하더라도 언어적 수단을 사용한 경우와 비교하여 차이가 없다라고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 역시 피해자의 얼굴에 개의 얼굴을 합성하여 모욕을 했다라는 것이 공소사실이기 때문에 영상 편집하고 합성 기술에 따른 모욕이 되느냐가 문제가 된 것이죠. 이 사건에서 대법원은 원심이 언어적 방법, 즉 직접적으로 피해자를 개로 지칭하진 않았다. 그리고 효과음, 자막을 사용하지 않았다라는 사정을 원심에서 무죄의 근거로 든 것은 위와 같은 이유에서 적절하지 않다라고 지적을 했어요.
그러나 유무죄 판단에 있어서 대법원은 그 영상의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볼 때 피고인이 피해자의 얼굴을 가리는 용도로 동물 그림을 사용하면서 피해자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을 다소 해학적으로 표현하려 한 것에 불과하다고 볼 여지가 있다. 그리고 피해자를 불쾌하게 할 수 있는 표현이기는 하나, 불쾌하겠죠. 자기 얼굴을 개로 표현을 했으니까 피해자 입장에서 상당히 불쾌한 표현입니다. 그러나 객관적으로 그것이 피해자의 인격적 가치에 대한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킬 만한 모욕적 표현을 한 경우에 해당된다고 단정하기는 어렵다. 그래서 무죄 판결을 확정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모욕죄 그리고 명예훼손죄에 관한 이슈가 끊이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이것은 헌법상 기본권인 표현의 자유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특정인에 대한 모욕적 표현, 사실 또는 허위사실의 적시, 이건 명예훼손과 관련된 것이고요. 역시 이런 것들이 모두 표현의 자유의 범주에 들어가는 것이어서 만약에 그에 대한 형사처벌을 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표현의 자유에 대한 침해의 문제가 발생할 여지가 있기 때문이죠. 또 하나의 쟁점은 형사법의 대원칙인 죄형법정주의 내용 중에 명확성의 원칙과 유치해석금지 원칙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래서 어떠한 행위가 형사처벌의 대상에 해당하는지를 엄격하게 볼 필요가 있다는 점에서 판례의 태도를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 모욕죄 판단 기준에 대한 대법원 판례의 태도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